반갑습니다. 경매당 회원 여러분. 오늘 정말 눈도 많이 내렸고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잘 계시고 계신가요? 지금 시간이 10시 38분인데 오늘 아까 영상을 찍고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켰습니다. 그 영상을 킨 이유가 있는데요. 요즘은 좀 배우기도 좀 어렵고 좀 듣지 못했던 물건들 중에서 약간 다들 알고 지나갈 수 있는 물건이지만 우리 초보자이신 분들은 이런 단어적인 부분에서도 독특한 물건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물건 하나 검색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분석을 좀 올려드립니다. 경매 초보자신 분들은 좀 관심 있게 재밌게 들으실 수 있는 영상이지 않을까. 대위변제에 관련된 물건인데요. 이게 흔치 않아요. 그래서 이게 분석한다라는 게 깊게 들어간다고 하면 엄청 깊을 수 있는데요. 오늘 한번 재미나게 이런 물건도 있다라는 정도에서 여러분들 공부하고 싶은 마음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물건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물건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물건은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빌라예요. 근데 여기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일괄 매각 물건으로 물건 번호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경매 입찰 볼 때 사건 번호하고 물건 번호를 꼭 입찰하셔야지만 되는 사건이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한 주인이 갖고 있는 4개의 부동산이 한 번에 다 경매가 나온 거예요. 이거를 이제 일괄 매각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다세대 빌라이면서 대지권은 굉장히 작아요. 그렇죠? 그리고 평수도 굉장히 작은 원룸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요즘에 원룸 감정가액도 거의 2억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나 이런 시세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이런 것을 통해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어떤 내용을 보여주려고 하냐면 임차인 현황에서 여러분들은 대항력이다라는 것을 공부하셨죠. 그 대항력. 그러면 대항력이다라는 것은 조건이 뭡니까? 민사특별법상 이 대항력이다라는 것은 전입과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전입을 하고 이분은 확정일자까지는 받으셨어요. 그럼 당연히 확정일자 있으니까 당연히 우선 변제권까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요, 최우선 변제와 우선 변제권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대항력 조건은 근저당권 설정 기일을 보니까 이 말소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죠. 후순위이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다. 그렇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공부해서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교수님 대항력은 뭡니까? 그러면 이 대항력은 민사특별법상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보면 3조 1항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은 전입을 하면 당연히 신고를 하고 뭘 해야 된다? 반드시 플러스 점유를 해야지만 이렇게 대항 요건이다라는 게 발생합니다. 이 제3자에게 내가 여기에 점유자입니다라는 요건을 갖춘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항 요건을 갖춘 사람이 근저당권, 그러니까 보통 말소기준권리라고 합니다. 말소기준권리, 여러분들 이제 대표적으로 말소기준권리 하면 한 5가지, 6가지 정도 되죠. 외워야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근저당권, 근데 저당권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가압류, 그러면 압류도 같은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만 해도 벌써 4가지가 되어졌죠. 그리고 경매 기입등기, 경매 기입등기가 이게 대표적인 말소기준 권리예요. 이것은 이제 플러스가 된다고 하면 전세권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 플러스가 살짝 됐다, 빠졌다 합니다. 요렇게 말소기준 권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는 좀 해두셔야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말소기준 권리를 공부한다고 하면 배가 또 산으로 가게 되니까 개별적으로 말소기준 권리를 좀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배웁니까? 하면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말소기준 권리가 자세하게 설명 나와 있고, 유튜브에도 말소기준 권리가 설명이 다른 분들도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말소기준 권리라는 것은 이 근저당권 밑으로 뭡니까? 다 말소되어진다. 자, 대부분 말소되지 않는 가처분, 자, 인수되어지는 가처분도 간혹 있기 때문에 후순위의 가처분이 있을 경우에 인수되는 가처분인지 아닌지는 항상 상담을 하셔야지만 되는 거고요. 여기는 가처분이 안 보이네요. 그죠? 자, 이러다 보니 당연히 말소기준 권리는 이 풍납 동새마을 금고 밑으로는 다 소멸이다라는 게 말소기준 권리다라는 겁니다. 이게 말소가 되어지면 부기등기는 다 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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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소 이렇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유두열이라는 사람은 말소기준 권리에서 후순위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우선 변제권은 후순위예요. 대항력 조건은 근저당권보다 앞선 임차인이어야 돼요. 근데 앞선 임차인이 아니죠. 후순위 임차인이다 보니까 이 사람은 대항 요건을 갖춘 그냥 임차인이다. 그리고 대항력자는 아니다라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요 사건에 특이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은행의 근저당권 금액이 여러분들 보시면 굉장히 작아요. 이 근저당권, 이렇게 선순위는 근저당권까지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부동산을 경매를 공부 좀 하신 거예요. 그래서 풍납 새마을금고에 있는 이 은행이 경매를 이렇게 신청한 거 보니까 적어도 감액등기가 되어진 것 같습니다. 이 감액등기는 적어도 이 은행에서 이미 전세 세입자가 들어온 이 돈을 갖다가 은행에다가 갚아서 감액등기가 되지 않았을까. 요 금액만 남겨놨네요. 자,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 김영길이라는 사람이 가압류가 들어왔고, 또 윤영주라는 사람은 3번 물건인가 4번 물건의 임차인이에요.
이 사람은 대항력자인데도 자기 돈을 받기 위해서 경매 신청을 넣네요. 그러니까 무지 화가 난 상황이 아니고선 대항력자가 경매 신청 넣는 경우는 드문데 이 소유자하고 굉장히 악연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걸 어떻게 하십니까, 교수님? 그러면 등기부등본이나 상황들을 보면 다 사람들은 인지상정인데 이 등기부등본에 이 점괘처럼 다 나와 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윤영주라는 사람이 중복경매를 신청했어요. 왜냐? 임의경매가 20년 9월 25일 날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는 혹시나 금액이 작아서 경매가 취하될까봐 중복경매를 집어넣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윤영주라는 사람은 이 금액에 650만 원 남고 낙찰받은 금액 이 김영길이라는 사람과 강동구청의 세금과 안분이 되어지는 거죠. n분의 1로 안분 배당을 받아가니까 다만 얼마라도 배당받을 수 있다. 이건 뭡니까? 잉여금이 있다. 잉여금이 있으니까 뭡니까? 경매는 진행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잉여금이 없을 경우에는 이 윤영주의 그 가압류 금액은 취소되겠죠. 근데 아무리 봐도 요거보다는 높게 낙찰될 거예요. 그럼 잉여금이 당연히 발생하죠. 잉여금이라는 것은 배당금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매는 계속 진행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제가 한 가지만 살짝 바꿔볼게요. 바로 요 은행의 근저당권이 이렇게 지워지는 겁니다. 자, 지워져요. 여러분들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두열이라는 사람의 전입일자를 한번 봅시다. 이렇게 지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유두열이라는 사람이 여기 순위에 해당하게 됐죠. 2016년도 그리고 우선변제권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갑자기 뭐가 돼요? 그렇죠. 대항력자가 돼버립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대위변제라고 합니다. 대위변제로 해서 이거 뭐예요? 인수하는 게 아니고 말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중에 대위변제가 무엇인지를 설명한 영상이 있죠. 이 대위변제를 인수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 이거를 대부업체에서 대위변제를 마치 인수다, 대위변제가 마치 인수다, 채권 양도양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표현입니다. 대위변제하게 되면 권리는 말소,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구상권을 갖는다. 구상권, 이것도 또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근데 대신 변제해줬으니까 그거에 대한 청구할 수 있는 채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유디열이라는 사람이 왕순길이 갚아야 될 돈을 대신 변제했으니까 이 유두열은 이 왕순길한테 또다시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 그래서 가압류 해서 요 금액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은행에 대한 부분. 이거를 구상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핵심은 뭐였냐? 바로 요게 말소될 확률.
이 말소될 확률은 과연 몇 프로일까요? 라는 거죠. 유디열이라는 사람이 적어도 제3자한테 상담을 한다면 요거를 말소함으로 인해서 대항력자가 된다고 하면 이 유디열이라는 사람은 1억 8천을 100% 받을 수 있는 뭐예요? 보장이 생기는 거죠. 만에 하나 이렇게 유디열이라는 사람이 100% 대출을 100% 못 받는다고 하면 요 금액을 빼고 낙찰이 높게 된다. 예를 들어서 1억 8천 이상 낙찰되어진다. 그러면 이 사람은 우선 변제권이 있으니까 당연히 100% 낙찰 받아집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압류라는 당해세에 대한 부분들이 생겨요. 이 당해세가 우선해서 변제를 받아버리면 이 1억 8천이 다 못 받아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유디열이라는 사람은 대위변제를 하는 게 확률적으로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것을 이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모르는 독특한 내용이 나왔어요. 뭐예요? 당해세죠. 교수님, 당해세는 뭡니까? 그래요. 이 당해세는요, 국가 세금 중에서 순위와 관계없이 우선해서 배당을 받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 당해세가 금액이 얼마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왕순기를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얼마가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 적어도 2, 3천 정도가 된다고 하면 이 사람은 배당을 다 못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유디열이라는 사람은. 자, 이렇게 유디열이라는 사람이 배당을 다 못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이 은행의 근저당권을 그대로 남겨두면 이 사람은 배당을 다 못 받은 상태에서 배당이 끝나버리는 거고요. 요 돈만 대위변제하면 이 유디열이라는 사람은 이 돈을 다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당연히 대위변제를 하는 게 안전한 방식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라 하는 내용이고, 여러분들한테는 대위변제가 뭔지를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찍은 겁니다. 오늘은 요 사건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위변제가 뭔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거예요. 다시 한번 보자면 감정가는 2억 4천 정도 됩니다. 이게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물건 번호가 4번이나 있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시세로 봤었을 때, 지금 봤었을 때는 1억 9천 이상 찍힌다고 치면 이 여기 압류의 금액이 1,000만 원만 넘지 않는다고 하면 적어도 이 사람은 유두열은 1억 8천 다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왕순기라는 사람이 세금이 압류가 얼마가 들어왔고 얼마나 받아줘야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자, 그러면 다른 사건 번호도 보면 등기부등본은 똑같습니다.
자, 보시죠. 등기부등본 똑같죠. 이렇게 4개의 사건 배당해서 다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강동구가 들어온 이 사건 4개 사건에서 다 받아갑니다. 그러면 우선해서 강동구청에 받아가는 사람들이 이 4사건 다 합쳐가지고 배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 사건에서는 대위변제를 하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내용의 물건, 이게 물건이 여러 개가 아니고 단일건으로 봤었을 때 이 사건은 대위변제 가능성이 있어서 경매가 취소됐다가 다시 인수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 여기까지니 초보 경매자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들한테 팁을 드리자고 하면 유두열이라는 사람이 계속 살고 싶어서 대항력을 유지하고 싶다고 하면 이 사람들의 대항력은 놔두면 되고요. 유두열이라는 사람의 대항력을 인수하고 싶다고 하면 이 사람의 권리도 양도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소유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양도받아서 양도인, 예를 들어서 박태형이 여기에 이 그 임차인의 권리를 양도양수받고 대위변제를 해서 이거를 뭡니까? 대항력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계속 떨어지겠죠. 낙찰갔다가 떨어졌을 때 대항력자로서 낙찰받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채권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도 있다라는 팁을 함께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이런 팁을 드리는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영상이 유익했다, 좀 어렵지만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나중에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추운 밤인데 따뜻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